오늘 말씀에 보면 다음 세대인 자녀들에게 신앙 전수를 잘한 가정과 그렇지 못한 가정 두 가정이 비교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 가정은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가정이고 다른 가정은 한나와 엘가나 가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추구하는 제사장이었지만은 제사를 소홀히 여겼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제사를 훼방했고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그 가정은 몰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그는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했습니다. 물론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자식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겨도 하나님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이런 가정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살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나오는 가정이 한나와 엘가나 가정입니다. 이들의 자녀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참으로 위대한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사무엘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의 부모였던 한나와 엘가나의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한나라는 이름의 뜻은 자비 은총입니다. 그녀는 이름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총을 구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했습니다. 한나의 신앙 한마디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태어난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그녀는 비록 힘들게 낳은 아들, 자기 생명보다 소중했던 아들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임을 고백하며 자신의 소유로 삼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나오는 한나를 통해 배워야 하는 것은 모든 것에 있어서 우선순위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바르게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부모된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 부모가 바른 신앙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우리의 내일을 책임질 다음 세대들이 많이 세워지고 그들로 인해 이 땅 가운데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